그 머리 부딪혀, 채원아. 조심해. 아, 어이. 아프지? 괜찮아. 그러니까 보고 움직여야지, 채원아. 채원아, 맘마 먹기 전에 식전물 한번 또 때려. 그렇지. 그렇지. 맛있어? <laughs> 채원이는 이제 입자가 좀 있는 주기유식을 먹습니다. 응아를 제대로 못해서 유산균. 좀 씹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이제 씹어먹네, 채원아. 이가, 이가 생겼다고? 잘 먹네. 채원아, 아빠도 저녁 좀 먹을게. 제가 지금 결혼하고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요. 일 년 사 개월 만에. 결혼할 때는 팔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얼마 전에 몸무게 재니까 구십칠 점 일 킬로그램더라고요.
일 년 사 개월 만에 찐 거 아니야?
그럼?
한 세 달 만에 찌고 그거 여태까지 유지한 거.
아, 아, 그치. <laughs> 결혼하고 나서 채원이 태어나기 전에는 그래도 풋살도 하고 크로스핏도 하고 그래서 야식을 먹어도 운동을 그래도 주에 한 이, 삼 회 정도는 했었으니까 어느 정도 유지가 됐는데, 채원이 태어나고 나서 육퇴하고 이제 좀 야식 먹는 그런 낙으로 살다 보니까 급격하게 살이 한 또 십 킬로그램가 쪘어요. 브이로그를 찍으니까 제 얼굴을 보면서 이제 얼굴이 되게 빵빵하다는 걸 느꼈는데, 태모산 <laughs> 고경표, <laughs> 살찐 고경표, 여기까지는 괜찮거든요. 감사하고. 근데 <laughs> 댓글 중에 벌에 쏘인 닥스훈투 <laughs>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진짜 너무 긁혀가지고 아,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laughs> 십이 일째인데 이 단백질 쉐이크 먹으면서 하고 있거든요. 퇴근하고 육아하고 또 편집하고 이러다 보니까 운동할 시간이 좀 핑계지만 운동할 시간이 좀 없어서 진짜 현실적인 다이어트. 일단 무리하지 않고 점심에는 그냥 일반식 먹어요. 대신 점심 먹기 전에 요 단백질 쉐이크 하나 먹고 조금 있다가 점심을 먹어. 그럼 좀 적게 먹잖아요. 안 먹거나 그렇게 했고, 저녁에는 요 단백질 쉐이크만 먹거나 처가댁이나 아니면 저희 동생네 이렇게 만나서 저녁 약속 있고 할 때는 똑같이 점심때랑 요거 한 포 먹고 그리고 저녁을 먹고 그렇게 했더니 오늘이 십이 일째인데 내일까지 해보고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나 빠졌는지.
육안으로 봤을 땐 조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단백질 함량이 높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포만감도 있고 그 프로틴볼이 있어서 씹는 그 저작 운동, 그에 대해서 포만감도 더 좋고. 음. 너 네 밥 먹어. 이거 아빠 밥이야. 음. 이게 프로틴볼이 들어있는데 되게 고소해요. 맛있고. 제가 좋아하는 건 고구마 라떼 원래도 좋아하는데 고구마 진짜 맛있습니다. 들고 다니기 편하게 이렇게 파우치로 돼 있어서 그냥 요거 하나 챙기고 이제 밖에 나가서는 이 뒤에 표시선이 있으니까 물 부어서 꾸덕하게 먹거나 좀 부드럽게 먹거나 이렇게 먹고 있고, 물에 타 먹어도 이게 우유 분말이 들어있어서 되게 크리미한 맛이 나고 되게 부드러워요. 진하고. 집에서는 이 무지방 우유 요거랑 같이, 저지방 아니고 무지방 요거랑 섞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내일까지 한번 먹어보고 제가 얼마나 살이 빠졌는지, 그리고 이게 아홉, 맛이 아홉 종류가 있는데 파우치 형태로 있고 대용량도 있거든요. 한번 제가 맛 리뷰, 그다음 맛 추천 이런 것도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 <laughs> 채원아, 무슨 말 좀 해봐. 너 먹기만 해. 아빠만 말했잖아. 응? 응? <laughs> 에이, 귀여워. 채원아, 너 딱 하관이 아빠야. 어떡할래 너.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 턱이 없어가지고 좀만 살쪄도 더 살쪄 보인다고. 하필 닮아도 이, 이 하관을 닮았어. <laughs> 그런 건 모르겠고 그냥 돌돌이나 먹을 거야? 아, 아, 아. 아. 재밌어? <laughs> 신났네 아주. 무슨 소리를 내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장난감이 필요 없다니까요. 이런 거 보면. 선풍기랑 아주 오 분을 그냥 씨름을 하고 있네. 채원아, 너가 봐도 너가 이뻐? <laughs> 표정 뭐야?
왜?
<laughs> 표정 이상한 표정 지금 그 오하는 표정 있잖아.
인중 늘리는 거?
어. <laughs> 왜 그런 표정 지어?
맨날 맨날 새로운 표정을 연구하나 봐, 채원이는.
그니까. 표정이 아주 다양해요.
채원아, 또. <laughs>
<laughs> 그 인중 늘리기는 왜 하는 거야? 이거? 원숭이도 아니고. 음. 이 원숭이 표정 하지 마. 음.
<laughs> 채원아, 조금만 더 먹자. 조금만, 딱 오 밀리미터만.
아.
<laughs> 오 밀리미터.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채원아, 엄마. 까꿍. 엄마, 까꿍.
이거 좋아해, 까꿍?
잘 모르겠어. 채원이 좀 지금 멋쟁이 할머니 머리 스타일 같아.
<laughs>
<laughs>
채원이가 낮잠 자고 일어나서 외출해야 되고 저 몸무게 결과도 봐야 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엄마랑 아주 낮잠을 푹 잤나 보네. 머리가 산발인데? <laughs> 그 표정은 뭐야? <laughs> 쪽쪽이는 옆에다 던져놓고. 채원아, 잘 잤어? 개운하게 잤나 보네. 채원아, 오늘 아빠 몸무게 재야 돼. 빨리 나와. 그리고 우리 나가야 돼. 채원이 요즘 성장해가지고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업그레이드하는 중이거든요. 일 단계 시켜놓은 게 남아가지고 최대한 느리게 지금 바꿔주고 있어요.
이제 여보도 타줘 분유?
응. 내 분유도 부탁해.
딸기 분유?
응.
알았어. 온도는?
온도는 정수로.
알았어.
<laughs> 아, 냉수.
냉수로?
응.
더우니까.
채원아, 아빠는 너처럼 작은 스푼으로 안 먹어.
삽이야!
<laughs> 저렇게 큰 삽으로 먹는다고. 어, 딸기 냄새. 아, 너무 좋다.
나도 먹어야겠다.
아내도 이게 맛있으니까 간식으로 <laughs> 자주 먹거든요. 채원아, 하나 너 거고 하나는 아빠 거야.
양은 비슷해. <laughs> 다 했어. 둘 다 밥 먹어. 각자 가져가.
채원아, 너 분유 너가 집어. 안 돼. 아직 집기엔 너무 커.
무거워? 채원이는 그럼 엄마가 먹여주고 아빠는 아빠가 먹으라고 하자.
채원이는 분유 먹고, 아내는 파우치 딸기 쉐이크 먹고, 저는 여기 텀블러에 넣어서 딸기 쉐이크.
채원이 맘마 다 먹었어요. 어? 뿌잉뿌잉. <laughs> 뿌잉뿌잉. 이모 삼촌. 뿌잉뿌잉.
일단 우리 채원이 <laughs> 몸무게부터 한번 재볼게요. 편하게 앉아. 과연 팔 점 오.
<laughs> 우리 애기 살쪘네.
<laughs> 채원이 얼마 전에 팔 점 이 킬로그램였는데 채원이는 좀 쪘고, 그 다음 이제 저.
<laughs>
결과를 기다려. 과연?
와, 구십이 점 팔.
오, 진짜 많이 빠졌어.
구십이 점 팔. 채원아, 잠깐, 내가 구십칠 점 일에서 구십이 점 팔이면 사 점 삼 킬로그램 빠졌다.
채원아.
십삼 일 동안 사 점 삼 킬로그램을 뺐으니까 이제 당당하게 <laughs> 알려줄 수 있어. <laughs> 내가 어떻게 했는지. 일단은 맛 종류가 아홉 종류나 되니까 어려움이 크게 없었고, 어, 여보도 먹어봐서 알잖아.
맞아.
맛있잖아 일단.
난 아직도 못 먹어본 게 많아.
<laughs> 그리고 아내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먹으면서 저녁 대신 먹고 했었는데 지금 몇 킬로 빠졌지 여보는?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빠졌어요. 몸무게를 공개할 순 없지만 어쨌든 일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laughs>
이게 평균 단백질 함유량이 보통은 다 이십, 이십, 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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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높은 거는 이십이, 어, 이십이 그램도 있고 제일 낮은 게 십구잖아.
음, 음,
그래서 평균 단백질 함유량이 이십 그램인데 이게 미국산 프리미엄 원료를 쓴다고 하더라고.
음.
음, 그래서 되게 좋고 칼로리도 되게 낮아요. 낮은 칼로리에 어, 당류도 낮아.
백칠십.
당류가 되게 낮아서 저당이라 진짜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었고 식이섬유도 높아서 식사 대용으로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유제품이나 단백질 좀 소화 잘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소화 효소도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유당불내증 있으신 분들도 그냥 드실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먹을 수 있는 거야?
음.
아, 맞아.
음. 내가 제일 맛있었던 거는 개인적으로 일단 딸기.
응. 어, 인정.
어, 이건 <laughs> 진짜 무조건
어. 가짜 딸기 맛 아니야.
어, 진짜 딸기 맛이야.
그 딸기 우유 맛 나.
동결건조도 들어있어가지고 씹는 맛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이거 고구마.
응, 응, 응.
어, 고구마도 진짜 맛있었어.
음,
그리고 미숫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 미숫가루.
음.
어, 다 맛있었어 일단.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는 돈이잖아. 요즘 다이어트 하려면 돈 많이 들잖아.
어, 맞아.
그 이게 이렇게 살려면 또 금액이 또 부담인데 돈으로 다이어트 하는 느낌이라.
응, 응.
제가 저희 그 담당자 <laughs> 채원아, 아빠 좀 진행 좀 할게. 잠시만. 알았지?
하나 달래.
알았어, 하나 줄게. 채원이 뭐 딸기? 자, 딸기.
채원아, 그 우유 넣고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섞어서 아빠 줘. 흔들어, 흔들어. 어.
<laughs> 제가 사 점 삼 킬로그램, 저도 이제 오늘 결과를 알았는데 저희 담당자님이랑 제가 얘기한 게 있거든요. 사 킬로그램 이상 빠지면 우리 구독자분들 이벤트 진짜 시원하게 열어달라.
음.
어, 제가 지금 사 점 삼 킬로그램 빠졌으니까 제 살을 깎아서 이제 이벤트를 받아왔으니까 저는 진짜 절대 공구 안 하거든요.
<laughs> 어.
담당자님이 그럼 공구 가격에 주신다고 해가지고 그거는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채원이 들고 한컷 찍어. <laughs> 아이고, 좋아.
<laughs> 채원, 엄마랑 커플 모자 썼네. 아들 같아, 진짜.
<laughs> 그치?
<laughs>
머리가 여기 옆머리가 이래가지고 완전.
인자한 이장님 같아. 가자, 외출로.
<laughs>
<laughs> 출발. 지금 십삼 일 동안 그래도 열심히 다이어트 했으니까 오늘은 치팅 데이 한번 할게요. 제가 저녁을 제대로 안 먹으니까 아내도 저녁 안 먹고 쉐이크만 먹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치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놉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채원이는 맨날 떡뻥 주면은 떡뻥이랑 싸워요. 채원아, 요, 요 있잖아, 여기. 요. 아니 아니 채원아, 욕심 부리지 마. 어, 그렇지. <laughs> 와우, 진짜 맛있겠다. 십삼 일 동안 고생한 저를 위해 오늘은 치팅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지?
음. 이게 명란 감바스 명란 파스타.
엄청 맛있어. 여기 파스타가 엄청 맛있네.
음.
나는 일주일 왜 이렇게 웃어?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의 글라즈 커피 랩이라는 곳이에요. 채원이 사진을 찍기 위한 엄마의 노력. <laughs> 귀여워. 저희 카페 나왔는데 카페 옆에 인생 네컷 있어서 한 장 담고 갈게요. 채원아, 우리 여기 와봤었어. 너 구십구 일 때.
다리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다리 펴. 오,
오, 오, 이채원 유연한데. <laughs> 유연해 아주.
나중에 진짜 여보랑 많이 싸울 것 같아, 채원이.
나랑?
어, 그럴 것 같아.
왜?
둘이 맨날 싸우고 중간에 낀 나만 난처하게 되겠지. 아, 아, 아! 아파, 채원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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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채원이 맨날 귀 아니면 입술 아니면 코, 머리카락.
아픈데 나는 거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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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채원, 잘 버티고 있네. 채원이의 옆모습. <laughs> 채원이의 뒷모습. 아이고. <laughs> 좀 이렇게 일으켜주면은 좀 버티고 서 있는데 아직 스스로 일어나려고는 안 해요. 뭔가 자기가 갖고 싶은 게 이런 데 있어야 되나? 채원아, 저거 뭐야? 그렇지. 잡고 일어나. 그렇지. 이제 땡기는 법은 알아요. 아직 일어나는 법을 모르지. 살짝 여기서 도움을 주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그렇지. <laughs> 오. 채원이 잘 일어나네. 아, 잘 일어나는 게 아니라 잘 버티네. 채원아, 이제 인사해. 이모 삼촌들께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인사해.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